마늘의 민족 한국인. 2019년 국가별 1인당 연간 마늘 소비량에서 단연 한국이 가장 높은데 미국보다 무려 7배가량 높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것도 해마다 줄고 줄어서 이 정도라는 것이다. 동이족은 예로부터 쑥과 마늘의 효험을 알고 있어 고대 단군 조선의 기록에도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유럽도 드라큘라나 악귀들을 퇴치하는데 반드시 등장한다. 고대 이집트에도 마늘을 신에게 바치고 노동자는 마늘을 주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 마늘은 한민족의 시원인 마고가 늘 먹었다고 하여 마늘이라 한다. 또 맹자는 3년 묵은 쑥이 9년 묵은 병을 고친다고 하여 쑥의 효능을 강조했다. 실제로 마늘은 병을 예방하고 쑥은 병을 고치는데 사용된다. 우리의 선조들은 한민족 후손들에게 마늘과 쑥의 효능을 선물해 주었다. 한민족은 성황당에서 마고를 모셔왔다.